아니 여기 아니 저 제가 먼저 한곡 하고 한곡 하고
자, 이제 이 부 간식 맛있게 드셨어요? 네, 간식 시간을 예, 잠시 쉬는 시간으로 하고, 자, 이 부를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부 첫 곡으로 또 우리 고호성 가수님이 반갑습니다 인사 겸해서 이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반갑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어서 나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오신 어머님 아버님 뺨을 치면서 온몸을 흔들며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친구가 있는 인생은 즐거운 인생, 사랑이 있는 인생은 행복한 인생. 다 함께 모여서 신나게 신나게 박수도 치고 노래도 부르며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기 오신 언니들 오빠들 뺨을 치면서 온몸을 흔들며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친구가 있는 인생은 즐거운 인생, 사랑이 있는 인생은 행복한 인생.
다 함께 모여서 신나게 신나게 박수도 치고 노래도 부르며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여러분 여러분 신나게 신나게 박수도 치고 노래도 부르며 백년 넘게 살아봅시다.
네, 우리 고성 가수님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열차 우리 가수님들의 다 같은 마음입니다. 대표로 예, 노래로 들려드렸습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조형 회장님이
안녕하세요.
자,
너무나도 그리운 사랑했기에 그리움 변해서 사무친 이유 연한 맺힌 마음 잘못 생각에 돌이킬 수 없는 죄 저질러 놓고 느끼면서 울어도 때는 늦으리. 때는 늦으리.
길 따라 가고픈 마음이건만 그대 따라 못 가는 서러운 그리움 저주받은 운명이 끝나는 순간 님의 품에 안긴 짧은 행복에 담을 수 없어 흐르는 뜨거운 눈물, 뜨거운 눈물. 다음 평양 아줌마 부르겠습니다. 오늘따라 지는 해가 왜 이다지 어두운지 불빛에 타는 노을에 피는 추억 한주름의 눈물, 하루에도 열두 번씩 그리운 고향 덮어 면 고달 가까운 고향 아 많이 아바지 불러본 평양 아줌마. 서산마루 진해는 어김없이 넘어가고 무심하게 가고는 그 세월이 아양살이던 한평생 가고 가도 갈 수 없는 명례고향 밤에 유전 원수더라. 아 태평강아 노랑통아 불러보는 평양 아줌마. 아, 감사합니다.
와, 우리 회장님이 원래는 색소폰 연주자, 연주자를 하시는데, 와, 가수로 데뷔를 해야 되겠어요. 점점 나날이 아주 어, 잘하시는 것 같아. 자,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얼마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그죠? 아, 잘했어. 자, 다음에는 우리 약장수가 나오실 거야. 근데 저는 무서워 죽겠어요. 뱀을 갖고 흔들어. 근데 어르신들 괜찮으시겠어요? 앞으로는 안 가져가고 여기서 그냥 놀으라 그럴게요. 저는 무서워서 막 도망다니는데 완전히 흔들고 다녀. 어쩌면 좋아. 저 막을 수도 없고 뱀을 가지고 다녀야지 약이 팔린대요. 네, 그러니까 그냥 용서를 해주세요. 자, 약장수 나오세요.
일단 한번 잡숴봐. 약장수.
애들은 집으로 빨리 들어가라고 거리에 앉아있으면 안 되나 하시던 약장수. 아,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
약장수 어디 있을까?
날이면 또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요 장날에 자리 깔고 약을 넣고 파시던 약장수.
약장수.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
약장수 어디 있을까?
야, 잡사바 병자, 야, 잡사바 병자. 오늘 밤 여간이 깨진다고 헛물다던 얘기. 야, 잡숴봐 병자, 야, 잡숴봐 병자. 그때는 몰랐지 생각나니 우습구나.
일단 한번 잡숴봐. 약장수.
애들은 집으로 빨리 들어가라고 집에 가서 아버지 모셔오라 하시던 약장수.
약장수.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
약장수 어디 있을까?
날이면 날마다 또 오는 것이 아니요 장날에 자리 깔고 약을 넣고 파시던 약장수.
약장수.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
자, 여기 있네.
야, 잡사바 병자, 야, 잡사바 병자. 오늘 밤 여간이 깨진다고 헛물던 얘기.
야,
야, 잡사바 병자, 야, 잡사바 병자. 그때는 몰랐지 생각나니 우습구나. 야, 잡사바 병자, 야, 잡사바 병자. 그때는 몰랐지 생각나니 우습구나. 약장수.
자, 다음 사십팔 장을 합니다. 얼씨구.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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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잘 놀았네 잘 놀았네. 어떤 사람 잘 놀았네. 부러운 게 하나 없네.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지는 세상이로군. 날 낳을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치워주고 부탁할 걸 들었어. 그랬으면 너도 내 사주팔자 사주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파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게 달렸거늘 부드러운 들으면 열린다 해서 영놈의 사주팔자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좋아, 좋아.
약보지 마라 약보지 마라. 지구멍에 별들 다 있단다. 헤헤! 좋다! 박수! 아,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지는 세상이로군. 날 낳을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치워주고 부탁할 걸 그랬어. 그랬으면 너놈의 사주팔자 사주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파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게 달렸거늘.
아, 죽을 하나 그려면 열린다 해서 아, 연놈의 사주팔자 꽉꽉 꺾여라. 보란듯이 잘 살리로구나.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아, 죽음의 별때가 있단다. 아, 사주팔자.
네, 다음에 스리랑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함께 해주세요. 자, 얼씨구. 아리 아리 아리랑
아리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 스리랑
스리 스리 스리랑
아리 아리 스리 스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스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노래하세 노래하세 모두 모여 꾀꼬리 같은 노래 한 곡 좀 불러보세.
어떻게 저렇게 황새 황새
보라색 소리로다 밀기
노래하세. 좋다.
놀아보세 흥겨울게 한잔 술에 물탄 듯이 놀아보세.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같은 세월
둥글둥글 놀아보세.
아리아리 아리랑
아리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 스리랑
스리 스리 스리랑
아리아리 스리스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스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자, 아리랑 고개 넘어가세요.
좋다. 자, 싸게 싸게 가자. 음, 힘들어.
여보시여 여보시여 날 좀 보소. 나를 두고 떠나가면 아니 돼요.
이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찾아가도 내 님이 최고로다. 안아줬어 안아줬어 안아줘요. 동지 섣달 저달 이리 무심하오.
지성이며
갈천이나 꽃이 피네.
잘정이나 우리로다.
아리 아리 아리랑
아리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 스리랑
스리 스리 스리랑
아리아리 스리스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리 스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리아리 내 사랑,
아리아리 내 사랑,
스리스리 내 사랑,
스리 스리 내 사랑,
날 두고 떠나면 심리도 못 가서 돌아와요. 내 사랑
아이스리
아리아리 아리랑
아리아리 아리랑
스리스리 스리랑
스리 스리 스리랑
아리아리 스리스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리 스리랑 고개를 힘들어.
못 넘어간다.
힘들겠어. 자, 진또배기.
자, 손톱을 한 개, 한 개. 자, 한 번 더. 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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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디야. 어천마을 거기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산배에 앉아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물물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욕심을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야디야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태풍이 오나 오늘도 오나
파도가 노래하며 춤을 춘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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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오이 새날이 선대에 앉아 물물 바람을 맞아주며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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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욕심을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여비야 동화들을 열어 낙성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풍년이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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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어여비야 진또배기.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흥겨우셨나요? 자, 뱀 안 무서웠어요? 뱀? 뱀? 아우, 저는 무서워서 옆을 못 갔어. 아, 그래도 우리 어르신들, 아우, 저보다 다 그냥, 예, 예, 용기가 좋으시네요. 저 무서워요, 무서워. 네, 아주 흥겹게 우리 정정훈 가수님 또 약장수까지 또 잘 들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동네 어르신.